오! 이름표 달아주고. 뭐야, 왜 안돼? 아! <laughs> 꺼져줘. 됐어. 일 호기, 이 호기 있고요. 오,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우가 나를 피하잖아. 그니까 이제 여우를 꽉 채워둔 다음에 내가 지나가면 그 내가 지나간 곳만 모세의 기적 일어나는 거 아님? 오! 해보고 싶어. <laughs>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여우 좀 키우고 온다고 하고 그 뒤로 방송을 안 했었는데 문제가 발생을 하였습니다. 일단 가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여우들이 있는데 일 호기, 이 호기 말고 제가 교배를 해서 키운 애들이 있잖아요. 주인을 인식을 해서 얘네들이 저를 안 피해요. 그래서 여우로 모세의 기적을 할 수가 없어. 지금 내가 이거 땅 전부 다 만들어 놨는데 여우 키우려고 여우로 모세의 기적 해보려고 다 해놨는데 얘네들이 안 피해 나를. 아, 자연스럽게 깎은 거거든요. 원래 막 들쑥날쑥 했는데 자연스럽게 깎은 거라서 진짜 몇 시간을 걸렸어 이거 만드는데. 왜 안 피하는 거지? 좀 피해봐봐. 아무튼 그래서 망했고요. 근데 한 가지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서버를 열었거든요. 왜 열었냐? 주인을 인식을 하잖아요, 주인을. 그러면 주인이 아닌 플레이어는 내가 만약에 얘네들의 주인이 아니면 얘네들은 도망가지 않을까, 맞지? 그래서 여기 서버에다가 제 부계정을 들여와서 부계정으로 얘네들을 키우는 거야. 그러면 지금 이 본계정은 얘네들의 주인이 아니고 부계정이 얘네들의 주인이겠지? 그럼 이제 본계정으로 들어왔을 때는 여우들이 저를 피할 거란 말입니다, 본계정은. 그래갖고 서버에 부계정을, 제 부계정을 소환을 해서 어거지로라도 모세의 기적 해보겠습니다. 근데 또 문제가 하나 있어요. 부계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닉네임을 뭘로 할지 모르겠어. <laughs> 미친 애들이 이거 먹혔지? 이거 먹혔지? 이거 먹혔어. 그리고 뭐 요거를 C로 바꾼다? 이것도 먹혔고. 봐봐, 언더바는 몇 개까지 먹혔는지 보자. 먹혔고, 먹혔고, 먹혔고. 야, 이 미친놈들아. 야씨. <laughs> 야, 어디까지 하나 보자. 아, 몇 개야 이거. 아, 그래서 지금 매우 고민이 큽니다. 어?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. I랑 C를 K로 치면, 오, 나 이거 나쁘지 않은데? 아, 이거 I 말고 일로, 일로 해갖고, 어, 나쁘지 않네. 좋네. 야, 이걸로 하자. 야, 야, 먹히기 전에 빨리 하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됐다. <laughs> 아, 생각해보니까 거기로 가야 되네? 잠깐만, 내 본계정 좀 불러오자. 부계정을 구출하러 가겠습니다. 부계 전용 겉날개만 하나 챙겨서 바로, 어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<laughs> 야! <laughs> 그냥 얘한테 어차피 지금은 얘만 쓸 거니까 얘한테 다 주자. 이것도 주고, 밥도, 아, 밥은, 밥은 있어야 돼. 내놔. 아씨, 밥 내놔. 됐나? 아, 곡괭이도 주자. 야. <laughs> 확실하네.
뭐야? 잠깐만. 야, 왜 넘어가? 여우 담장 넘는다고? 아니, 왜 여우는 점프를 하고 난리야? 나는 왜 여우를 골랐고 여우는 왜 점프를 하는 것이고 여우는 왜 주인한테는 말을 잘 듣는 것이며 지금 보니까 좀 하자가 많은 생물이다. 그래, 여우 별로 점프 많이 안 해. 이 정도면 충분히 다 막습니다. 이거 넘어갔으면 그냥 그 노력을 인정해 줍시다. 그래서 이거 언제 끝나니? 끝났네? 몰라. 일단은 먹어. 먹고 생각해. 그리고 얘네들 이런 거 뿌리면 먹고 어, 입에 이런 거 물고 막 그러거든요. 뭔가 나쁘지 않아. 오지게 먹여서 빨리 키우자. 처먹어! 넌 몇 세트를 처먹는 거야? 됐다. 먹어라. 야, <laughs> 생각보다 좀 넓은데? 이거 언제 다 채우냐? 진짜 평생 컨텐츠 각이었네 이거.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냐 나. 개 생각 없이 만들고 있었네. 그치, 후손까지 물려줘서 대를 잇는 거야. 이, 이 정도는 채울 수 있지 않을까? 이, 이것도 너무 넓나? 아, 모르겠네. 이것도 솔직히 아닌가? 에이, 언젠간 되겠지. 먹자. 어, 확실히 이제 좀씩 많아지죠? 망할? 황당? 아, 애들 좀 좋은 거 좀 먹일라 그랬다. 왜? 황당하네. <laughs> 아, 방송은 이 정도 하고 대충 키워서 올게요. 어차피 이제는 다 똑같은 장면이라서 굳이 방송 안 해도 될 것 같아. 키워서 오겠습니다.
오늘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아주 많은 일이 있어서 정신이 지금 살짝 어질어질해요. 일단 먹을 것 좀 먹고 오늘 있었던 일들 좀 얘기하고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의 netherite 곡괭이가 분실이 되었어요. 미친 팬텀 새끼들이 잠수를 타고 있는 선량한 저를 때려서 죽었어요. 그럼 아이템은 어떻게 됐겠어요? 아이템이 떨궈졌겠죠, 그쵸? 그 아이템을 어떻게 했겠어요? 여우들이 먹고 도망갔어요. 요 갑옷들이랑 도끼랑 칼까지는 구출을 했는데 곡괭이를 찾아야 되거든요. 자, 여기서 곡괭이 물고 있는 여우 찾으시면 제보 바랍니다. <laughs> 여기서 찾아야 되거든요. 어, 뭐 언젠간 찾겠죠. 아, 그리고 여우 애가 좀 이상한 게 아직 물로 돼 있는 데 있잖아요. 요런 데는 여우들이 왠진 모르겠지만 싫어해요. 요렇게 뭔가 좀 땅이 메꿔져 있는 요런 데를 애들이 좋아해서 여기까지는 내가 땅을 다 메꿔놨는데 여긴 땅을 아직 안 메꿔놨잖아. 그래서 여긴 지금 보시면 정확하게 여기만 여, 여우 없는 거 보세요. 좀 까다로워서 제가 여기를 다 메꿨어요. 애들이 다 이게 구석에 모여있으니까 껴 죽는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고 해서. 그리고 내가 밥도 많이 들고 있었거든? 그거를 내가 죽고 여우들이 다 처먹었어. 그래서 밥도 없습니다 지금. 아, 아무튼 여러분들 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. 전 이거 채우고 있을 테니까 빨리 여기서 곡괭이 물고 있는 여우들 좀 찾아봐. <laughs> 아, 아! 조졌다. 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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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지 마, 가져가지 마, 가져가지 마, 가져가지 마. 아니, 미친. 먹었다. <laughs> 야, 야, 봤어요? 이거 삼십 개는 있었지 않았나? 왜 다섯 개 됐어? 아니, 미친놈들. 아무튼 이, 이런 상황으로 네라 곡도 실종이 됐으니까 오늘 방송은 좀 눈 좀 부릅뜨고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대충 이 정도만 키워도 될 것 같아. 어, 더 이상 늘리지 말자. 된 것 같지? 그러면 이제 부계정 템들은 다 엿다가 넣어놓고 본계정 들고 와서 한번 모세의 기적이 얼만큼 잘 되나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, 한번 들어가 볼까? 아씨, 여우 키우느라 몇 시간을 쓴 거야. 보자. 오, 됐다. 그럼 이제 애들이 나를 보고 도망을 가면 돼요. 얘들아? <laughs> 왜, 왜? 왜 도망 안 가? 어? <laughs> 아, 오케이. 모세의 기적 말고 용도 바뀌겠습니다. 잡템 처리장으로. 아씨, 야, 얘 먹어. <laughs> 아, 그래서 왜 안 도망가냐? 원래 도망가지 않았어? 좀 도망가봐. <laughs> 뭐가 문제인 거지? 아, 얘, 얘네들 한번 보자. 어? 도망가는데? 도망가는 거 아닌가? 얼음이면 도망을 안 가나? 그치, 얘, 얘, 얘들은 도망가잖아. 얼음이라서인가? 아, 어, 피하는 거 맞는 것 같다. 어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와. <laughs> 아, 근데 이러니까 이제 애들이 더 나가려고 난리를 막 치고 자빠졌네? 오, 이제 완전 내 주변에 여우가 한 마리 뒀어. 아, 왕따라뇨. 모세의 기적이라고 해주실래요? 오. <laughs> 와, 씨. 개쩐다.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, 제가 딱 원하던 그런 그림이 나왔습니다. 근데 요거 왜 다 탈출하려 그래, 얘들아. <laughs> 그만 좀 탈출해, 그만 좀. 벽 하나 세워둘까? 그래야 될 것 같다. 오케이. 오케이. 근데 여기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야, 뭐해, 니들. <laughs> 좀 가봐라, 얘들아. 뭐 하는 거냐, 여기서. <laughs> 아, 진짜. 여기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거야? 와, 가. 좀 가봐. 아, 제발. 어, 됐다. 오. <laughs> 야, 내 주변에 딱 이렇게 원 그려지면서 이거 여우 없는 거 이거 좀 쩔지 않아요? 우와, 쩐다. 한 번에 다 때려보고 싶어. 오, 아무튼 만족스럽습니다. 난 왜 여기서 자냐? 진짜 이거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왜 여기서 자냐 나? 그럼 한번 찾아볼까 다시? <laughs> 진짜 이게 얘네들이 딴 아이템들보다 이 달콤한 열매를 우선시해갖고 달콤한 열매를 떨구면 자기 입에 있는 아이템을 뱉는단 말이야? 그걸 이용해서 하려고 삼십 분 동안 그 짓거리 했는데 찾진 못했지만 다시 해보겠습니다. 그래, 이제 몰 수가 있으니까 저 끝까지 몰아보자. 가봐 좀 얘들아, 가봐. 뭐야? 오, 삽이다! <laughs> 어, 맞아, 나 삽도 잃어버렸었어. 야, 삽 찾았다. <laughs> 아, 근데 삽 말고 곡괭이가 더 필요한데. 얘들아, 좀 저기, 저기로 가봐, 저기로 가봐. 한, 한 번에 다 딱 해보자. 야, 이렇게 아이템이 많은데 네라곡이 없겠어? 됐다, 얘들아 가봐. 없나? 놓친 건가? 네라곡 제발, 네라곡. 아, 없, 없는 느낌인데? 아, 네라곡 좀 줘봐 얘들아. 대충 여기, 여기 있는 애들만 한 번만 더 해보자. 진짜 마지막으로. 진짜 있어, 어딘가에. 오! 와! <laughs> 야, 찾았다! <laughs> 야, 여 개자식들 진짜. 어, 왜 네라검 이름이 다이아몬드 검이냐고요? 뭔 소리야 그게? 그렇네. <laughs> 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그냥 한 번에 뿌리고 가자. 막 헬기가 농약 뿌리듯이 한 번에 뿌리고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오케이, 끝! 응, 뭐야? 어? 서버 로그에서 좀 이상한 걸 발견을 했거든요? <laughs> 이거 뭐, 이거 이 호기 죽었다는 뜻 아님? 일 호기, 이 호기 죽었나? <laughs>